질식의 구덩이 맥밀란 사유지 우리는 트리칼 개수 증가 학지운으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투를 못 참겠네. 봉투가 보였어. 돌다가 여기 앞에 도는 게. 친구들이 루인 부수다가 루인 부수고 봉투까지 먹긴 못하겠다. 봉투라도 내가 먹자. 2288. 조금 실망스러운데? 조금 실망스러웠어 방금 봉투는. 아, 누가 먹었네 이거. 까비. 용서 못합니다. 미리 내린다고? 너무 빨리 내리는 거 아니야? 아, 루블이 간지가 나니까. 나 봉투 찾고 싶었는데 돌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두 명이네요. 루인이 옆에 있는데 왜 안 부쉈지? 와우! 죽어라! 죽어라! 넌 또 뭐야! 죽어라! 이걸 또 부쉈어! 한 발! 한 발! 맞질 않아. 릭트칼이 이게 안 좋아. 너무 막 던지게 된다는 그런 부작용? 잡자 그냥 이거는. 이건 지존이 지금 지존 회오리 감자 방망이로 잡을 수 있을 듯? 지존 감자! 방금 뭐야 이거는? 뭐였어 방금? 어? 뭐야 방금 이거는? 회오리 감자로 충분히 잡을 수 있죠. 너희들이 회오리 감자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좋아. 후레쉬 안 맞게. 후레쉬 없었던 것 같긴 한데 원감이 다 적이네. 아쉽네요. 루인이 있으니까 아직은 여기다 걸고 펠릭스를 한번 잡아보자고. 여기 펠릭스 있을 거 뻔하거잖아. 저기 깎였고 여기 다 깎였어요. 루인이 일을 잘했지? 아우 내 루블. 일단 루블 작전은 망함. 누군가가 벌써 왔거든? 예리하게? 이런 음흉한 속내를. 펠릭스! 제정신이야! 이야! 이야! 렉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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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트! 오! 오호호호호! 나스! 지원세니 버서스! 바로 원감 차고. 이 친구가 좀 친다는 거 하지만 내 회오리 감자 방망이는 안 되지. 바로 원감 라인 걸고. 그렇지! 좋아.
얼마나 돌렸나 궁금한걸? 깜상 먹고 싶어! Yes. 들 준비. 구하러 오거든? 아우, 좀만 내가 들지 말걸 중간에. 너야 이번에는. 입사가 판사가! 맞질 않잖아 이거. 큰 집을 돌아야 되는 곳이야 내가. 야, 주자, 일단 주자. 여기는 지훈이한테 좀 안 좋은 구간이긴 하거든. 무선으로 갑시다. 근데 여기 되게 괜찮은 게 창문이 그렇게 바보같이 뚫리진 않았어요. 새로운 가지 감사드립니다. 2층 걸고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확인 가능. 여기로 갔다는 건 위험하다는 건 죽는다는 거지 이제. 릭트! 예! 예! Let's go! 아오지거든 여기. 짝집 아오지였네. 아, 짝집 아오지네. 원감으로 일단 좀 제어하겠습니다. 원감 치고 봉투 제어하고 미션 확인하고 어린 시절의 추억만 하면 탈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딱 회오리 감자 지금 충전시켜주고 여기가 발전기가 더 괜찮네. 뭉치기 하기가 저쪽 라인에 뭉치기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도 괜찮겠네요. 저기 아우지가 있긴 해도 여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싹 깎였고 여기 라인 안 돌아갔고 왜 이쪽 라인 발전기 안 돌리죠? 좀 돌아갔네 보니까. 깜랑 차고 먼저. 펠릭스 제정신이야! 이러면 구하러 간다며? 안 가나요? 누가 왔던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싹 올 차례거든? 안 오네? 안 와요? 어떻게 된 걸까요? 저거랑 이걸 줘도 돼 나는. 오바! 클로뎃! 앞에 낸시 힐도 안 한 채로 말이지. 죽는다는 거지. 다 오네, 그쵸? 그렇지. 잘 생각해야 돼 여기서 이제. 지킬 거면 확실히 지켜야 돼. 메인 이벤트 쓰면 진짜 좋은 각이긴 하거든 지금. 클도 있고 펠릭스도 있고. Go!
됐어. 악착같이 썼다. 여기가 안 뚫려서 좋다는 거야, 내 말은. 그렇지. 이거야. You know that? 펠릭스 릭터. 그렇지. 바로 걸고 원감 치고 투걸. 여기 살리러 왔거든, 한 명 분명히. 뭐야, 안 왔잖아. 여기 앞에 원감인데 저기 앞에 치료한다. 어, 이거 올킬이다. 저기 앞에 두 명 치료하거든요? 저기 앞에 두 명 치료해요. 저기 앞에 두 명. 두 명 낸시가 치료하고 있는 게 보였어 지금. 낸시 오른쪽 한 명 갔죠 지금. 여기 다친 친구고. 여기를 막으면 되겠지. 그럼 못 가게 저 라인으로. 내가 여기 못 가게만 하면 여기서 허리만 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여러분들. 낸시 가고 있는 거 보이지? 같이 와야 돼. 나 눈 하나 깜짝 안 한다. 너희 와도. 여기 한 명. 나 그냥 가야 돼 지금. 여기 한 명. 다 보이십니까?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가자. 여기 안 맞아? 죽어! 여기. 왜 안 구했지 이 친구를? 왜 이 친구 안 구했을까? 방금 뭐야? 낸시 여기 있었잖아. 왜 안 구했어요? Why? Why not save? Why don't you save? 뭘까? 이래도 안 살릴 것 같은데? 낸시 뭐예요? 저기 있잖아 지금. 이야! 난 방심하지 않아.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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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 마지막 한 발. 마지막 한 발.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멋있었는데. <laughs> 멋있었는데. 아, 한 발 남았는데. 끝! 나스! 아까웠지만 Hey, up the tail. This is trickster.
역시 회오리 감자. 인간미가 넘쳤죠. 여기서 내가 맞췄으면은 캐리 모멘트에 올라갔겠지. 하지만 저는 캐리 모멘트가 요즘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에 일시적으로 바보 모멘트로 선회해서 제가 바꿨습니다. 한 끗 차이거든요. 바보 모멘트로 바로 올릴 수 있는 그걸로 바꿔버린 거죠. 순간적인 센스로, 순발력으로. 요즘 캐리 모멘트가 너무 잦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림스의 인간미를 보시고 싶어하는 분이 많기 때문이죠. 끝! 마지막 낸시. 여기 아니었나요? 어? 어디죠? 또 못 찾겠는데. 아, 나머지 한 명 누구예요? 세 번째 친구? 어디 가는지 기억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어? 어? 나 기억이 안 나네. 낸시지, 낸시. 낸시 저기였는데? 나갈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아드 아니지? 아, 아드야. 아드야. 아드라고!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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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예! 오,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으아! 이거야. 나는 뛰어납니다. 왜? 아들의 뛰어난 남자. 아무리 운이 없어도 실력으로 그걸 상쇄시킬 수 있는 남자. 림스입니다. 옛날에 이러다가 죽을 싸움 졌단 말이야. 공포심이 안 생길 수가 없죠. 이겼어! 렉트! 자, 여러분들 좋아 보이시죠? 여러분들 학지운 좋아 보이시지 않습니까? 블라이트 추천합니다. 블라이트 추천. 블라이트 강추합니다. 블라이트. 블라이트 강추 한번 하고 갑니다.